일단은 지금 영구정지를 진행 중인데 블리자드사가요. 근데 이게 블리자드사가 영구정지 진행을 하는 거는 뭐 하루 이틀 일은 아니에요. 뭐 레거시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진행 중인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요 근래 새로운 사유로 정지를 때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확인을 하니까 영구정지 당하신 분은 내가 왜 영구정지를 당했지? 라고 이유도 모르고 계속 정지를 당하고 있는데, 이게 확인을 해보니까 한 6개월 전부터 정지를 좀 당하고 있습니다. 예, 그때부터도 연락 저한테 저 아직도 기억나요. 한 6개월 정도 전에 정지당했는데 뭐 이유를 모르겠다. 근데 저도 이유를 모르겠었거든요, 그때는 당시에는. 근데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블리자드가 수개월 전에, 아마 6개월 이전인 것 같아요. 한 수개월 전에 공지를 때렸어요. 예, 공지를 때려가지고 해외 계정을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하면은 정지를 당할 수 있다. 그리고 불법적으로 프로그램 같은 거 쓰면은 정지를 당할 수 있다는 공지를 한번 했었어요. 예, 그때 당시에. 자, 그런데 지금 기본적으로 원래 정지 당하는 사유들은 요겁니다. 작업장 같은 거. 예, 작업장, 자동사냥이죠. 쉽게 얘기하면 자동사냥. 자동사냥 돌리면은 그냥 정지를 때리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실시간으로 때리진 않고 <laughs> 얘네들이 주기적으로 어느 시점, 특수한 시점에 대량으로 때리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뭐 수십 개에서 뭐 수천 개씩 정지를 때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아시는 분이 이제 중국에서 아이템을 떼오시는 분이 있어요. 중국에 대량으로 돌리니까. 그래서 한 번씩 저한테 얘기를 해주거든요. 이번에 정지 당했다 대량으로. 그러면은 보통은 몇백 개에서 한 몇천 개씩. 왜냐면 한 작업장에 계정을 얘네들이 뭐 1, 20개 돌리는 게 아니라 최소한 100개 단위, 1000개 단위씩 돌리거든요. 그러면 한 번 정지 대량으로 당하면은 한 막 심할 때는 막 1000개 단위로도 정지 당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근데 우리는 뭐 그런 거랑은 상관없어요. 뭐 그런 것도 있고, 이 외적으로 기타 프로그램 잘못 사용했을 때 정지당하신 사례가 몇 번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거는 확실치 않아요. 그분도 알쏭달쏭 하기는 하더라고요. 뭐 다클라 같은 거, 다중 접속 있잖아요. 근데 형, 나 이거 다중 접속밖에 한 건 없는데 정지당했어. 근데 그분 결국에는 못 풀었거든요. 그런 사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블리자드사에서 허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을 같이 사용했을 때 정지당하는 거, 이 두 개가 기본적인 정지 사유였어요. 그럼 지금 한 개가 더 나왔거든요. VPN을 통해 가지고 우회 구매. 이거는 지금 최근에 나온 사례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해외 계정으로 구매를 하는 건데, 해외 계정에 내가 그냥 이메일 같은 거 뭐 해외 걸로 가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구매하는 게 아니라 VPN을 통해 가지고 내가 해당 국가에 있는 걸로 체크를 해가지고 싸게 샀는 거예요. 싸게. 자, 우리나라에서 지금 디아블로 사면은 5만원 정도 하잖아요. 5만원 정도. 근데 그걸 우회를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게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몇천 원 한다고 하더라고요. 싼 나라 가면 몇천 원 한대요. 몇천 원. 그러니까 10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10배 이상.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악용을 해가지고 그렇게 옛날에 구매를 굉장히 많이 했대요. 엄청나게 많이 했대요. 이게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그러니까 블리자드사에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고 판단을 했는가 봐요. 그래서 VPN을 통해 가지고 우회 구매한 사람들 이제 우리가 조치를 취해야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 지금 정지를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본격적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앵공구형 왔어요? 앵공구형 오랜만이네요. 어서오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지를 때리고 있는데, 참고로 이거는 약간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구매하신 분이 약간 좀 악용을 한 건데, 근데 이건 또 악용한 사람도 있는데 악용이 아니라 구매를 한 핸드폰, 그러니까 내가 인증할 수 있는 걸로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최대가 3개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3개를 구매할 수 있는 걸 더 구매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사례도 좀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혹시나 <clears throat> 뭐 제가 좀 권고 드리는 거는 최대한 이렇게 VPN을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하면 안 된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자, 일단은 영구정지 되면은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푸는 방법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자, 첫 번째는 일반적인 겁니다. 해킹 당했을 때 100% 풀어줍니다. 대신에 해킹 당했는 거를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것도 <laughs> 좀 어렵긴 한데, 뭔가 내가 해킹 당했다는 거를 증빙 자료 같은 거를 주면 되는데, 뭐 제가 이걸 푸신 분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뭐 간단해요. 뭐 내가 기존에 있던 거 스크린샷 같은 거 뭐 찍어 놓은 거 있잖아. 아이템 있는 거. 그럼 그거 없어졌는 거 그냥 요청해가지고 하면은 풀어준대요. 예, 뭐 특별한 거 아닌 이상. 그래서 실질적으로 푸신 분들도 많으세요. 예, 제 방송에 오셨다가 푸신 분도 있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풀었냐. 그래서 스크린샷 같은 거 찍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보냈다 라고 하니까 풀어줬대요. 그래서 해킹 당했을 경우에 증빙만 하면은 풀어줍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특수한 경우도 푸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약간 특수한 방법인 것 같아요. 자, 뭐냐면은 VPN을 통해 가지고 구매를 했잖아요.
아, 이건 좀 충격적인데 그 나라로 가면 됩니다. <laughs> 이건 좀 약간 좀 이건 좀 힘들죠. 현실적으로 힘든 거예요. 근데 방법은 있어요. 내가 만약에 멕시코를 VPN 우회해가지고 멕시코에서 샀다. 그러면 멕시코에 가가지고 멕시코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거, 내가 멕시코에 거주하고 있는 걸 증빙을 하면 돼요. 멕시코로 가면 됩니다. 멕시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아프리카에서 샀다. 그러면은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샀다. 그럼 아프리카 우간다로 가가지고 우가, 나 우간다에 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laughs> 이건 간단하죠? 예. 현실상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 있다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약간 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laughs> 새로 파는 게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인 거라고 보시면 되고, 즉 쉽게 얘기하면은 VPN을 통해 가지고 구매했잖아요. 그러면 그 인증한 나라에 가가지고 거기에 살고 있다. 그러니까 거주하고 있다는 걸 인증하면 돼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 좀 어렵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지금 바로 해야 됩니다. 아직 정지를 순차적으로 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순차적으로. 자, 지금 VPN을 통해 가지고 구매하신 분들 있잖아요. 자, 아이템 빨리 본계정으로 옮기세요. 지금 빨리 옮기셔야 돼요. 지금 저한테 제보 주신 분 중에 이번에 좀 현질 좀 하셔가지고 현금 좀 투자하셔가지고 뭐 한 몇십만 원 쓰셨나 봐요. 자, 다 날라갑니다. 지금 아이템 싹 날라가니까 VPN, 내가 혹시나 지금이 아니더라도 혹시나 뭐 한 2, 3년 전에라도 뭐 VPN을 통해 가지고 계정을 구매한 거다. 지금 빨리 본계정으로 옮기세요. 예, 빨리 옮기셔야 됩니다. 지금 그냥 일괄적으로 다 때리는 게 아니라 블리자드사에서도 뭐 인원이 한정적이잖아요. 다 일일이 다 확인할 수는 없고 순차적으로 확인하면서 문제가 있는 계정이다라고 판단이 되면 바로 때리고 있어요. 지금 한 몇 개월 전부터 지금 한두 명씩 나오고 있는데 그때는 저도 막 어쩌다 한 명씩 나왔으니까 확인 그냥 뭐 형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넘겼는데 지금 어제부터 대량으로 인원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제가 이제 요거 깊이 좀 파고드니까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VPN을 통해 가지고 구매하신 분들 빨리 본계정으로 옮기셔야 돼요. 예. 그리고 앞으로 이제 내가 계정이 좀 부족하다. 왜냐면 한 계정에 3개밖에 구매를 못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더 이상 인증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은 가족 거, 어차피 뭐 가족이 해킹할 일은 없잖아요. 가족이 뭐 갑자기 우리 엄마가 아들아, 내가 아들 계정에 있는 조단링이 탐나가지고 내가 해킹했다, 이럴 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뭐 부모님이나 뭐 가족 그거를 좀 인증을 좀 받아가지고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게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인증을 통해 가지고 구매를 했잖아요. 문제는 그 이제 인증기 같은 걸 못 걸어 놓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해킹 위험도가 굉장히 높아요. 참고로 저도 해킹 한번 당했습니다. 저도 당했어요. 근데 다행인 거는 제가 인증기를 걸어놔가지고 인증 요청이 계속 오는 거예요. 나 밖에 있는데. 근데 중국에서 온 거예요. 중국. 한 문자 한 100개 왔어요. 계속 와요. 와, 좆됐다. 빨리 와가지고 비밀번호 바로 바꿔놨어요. 예. 그러니까 인증기 안 걸어놓으면은 중국의 애들은 어떻게든지 해킹을 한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는데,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비밀번호를 할 때 영문, 특문 다 넣거든요. 근데도 해킹당했습니다. 그런데도 해킹당했어요. 몰라요. 해킹을 어떻게 당하는지 저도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본계정, 내가 인증할 수 있는 인증기 걸어두는 본계정의 중요 아이템들, 중요 캐릭터들은 다 넣어놓고 부캐릭, 참고 캐릭터 같은 걸 있잖아요. 뭐 재미로 하는 캐릭터들, 그런 거를 거기에 넣어놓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런 거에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짧게 좀 특방을 지금 쳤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좀 알려드렸는데, 혹시나 나는 이 외적으로도 뭐 좀 해킹이라든지 뭐 특수한 걸 당한 분들이 있다 그러면 제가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로 문의를 주시면은, 카톡방 있어요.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확인해 가지고 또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억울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사실. 그래서 그 억울함을 최대한 달래드리기 위해서 제가 방송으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는 뭐 블리자드사에서 뭐 확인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다 눈팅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 상황 사실 이제 우회해가지고 구매했는 거는 약간 우리 잘못도 있어요. 구매하신 분 잘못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억울하신 분들도 아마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억울한 분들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저도 방송 같은 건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슈라 조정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정현이 어서오세요. 블리자드 1년 사용 안 했더니 해킹당하고 영구 정지되고 메일은 뭐 이상한 대로 되어 있고 어질어질하네요. 뭐야, 정현이 형도 해킹당했어요? 아, 장기간 안 했구나. 아, 오케이. 정현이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해킹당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N09형 디아블로 오랜만에 한번 복귀하세요. 예, 시원하게 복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방송에 지금 많이 오셨는데.